안녕하세요. 대동배스지도입니다. 오늘은 경북 상주시에 위치한 오태저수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태지는 산이 많은 경북권에서 흔치 않은 중대형급 평지형 저수지로 경북권에서는 가장 빠르게 봄이 찾아오는 필드입니다. 포인트마다 다양한 조건의 수물나무 커버, 수중지형 및 structure 등으로 재미있는 낚시가 가능하고 포인트 대부분이 접근성과 발판이 좋아 낚시가 편리한 필드입니다. 또 작은 개체가 많아 크기 상관없이 한 마리는 꼭 잡고 온다는 꽝 없는 필드로도 유명하여 초보자에게 손맛 보여주기 좋은 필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상주권의 angler는 물론 충북, 대구, 대전권 등 많은 angler들이 찾는 유명한 배스낚시터 오태지의 주요 포인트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용머리 양수장 포인트입니다. 양수장 포인트는 들어오는 길을 따라 수물나무 커버 군락이 자리 잡고 있으며 양수장 주변까지 넓은 구간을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수물나무 주변은 붕어조사님들에게도 유명한 포인트이기에 붕어 시즌에는 자리가 없는 경우도 있으나 수물나무를 잘 공략한다면 커다란 배스를 만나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양수장 주변으로는 얕은 shallow가 이어져 있으며 브레이크라인과 수중에 잠긴 논둑이 있어 이곳을 잘 공략한다면 좋은 조과를 올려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지하수 포인트입니다. 용머리 주변을 따라 설치되어 있는 펜스 중간에 진입이 가능한 포인트로 포인트 자체는 낚시하기에는 협소하지만 수물나무 커버와 함께 수초 커버가 주변을 감싸고 있어 좋은 포인트가 되어주는 곳입니다. 또 저수위 시에는 주변 포인트로의 진입로의 역할을 할 수도 있는 포인트입니다. 단, 주차 공간이 협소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 불편함이 있는 포인트입니다. 주차 자리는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똥섬 포인트입니다. 오태지를 오래 다녀본 분이라면 꼭 들려보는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곧부리 끝에 있는 조그마한 섬과 함께 그 끝에는 계단식 논 모양의 수중지형이 자리 잡고 있어 배스가 좋아하는 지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큰 배스가 나오기로 유명한 포인트이지만 최근 설치된 펜스로 출입에 어려움이 있는 포인트입니다. 섬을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수위에 맞춰서 방문해 보시기를 권장하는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성지골 포인트입니다. 샘물 유입구 포인트를 진입하기 전에 들려보기 좋은 포인트입니다. 주차자리 앞부터 시작하여 논둑을 따라 들어가며 낚시가 가능하고 포인트 전체적으로 얕은 shallow와 함께 수물나무 그리고 수초 군락이 자리 잡고 있어 재미있는 커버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단, 주차 자리가 협소하고 진입로가 좁아 운전 및 주차에 주의가 필요한 포인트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는 샘물 유입구 포인트입니다. 오태지에서 가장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한두 개의 하천이 수원이 되어주는 대부분의 저수지와는 달리 고정적인 수원이 없는 오태지는 이곳의 수로를 통해 다른 저수지로부터 물을 공급받습니다. 수로를 통해 많은 양의 물이 들어올 때면 주변의 배스는 모두 이곳 주변으로 모여들어 좋은 조과를 올려볼 수 있으며 lunker 혹은 육자급의 배스들도 잡아봤다는 이야기도 들려오는 포인트입니다. 단, 물이 들어올 때는 깊은 수심과 함께 급한 물살이 동반되는 곳이니 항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포인트는 조류 탐호초소 포인트입니다. 이곳 포인트는 넓은 주차 공간과 함께 좌우로 다양한 조건의 넓은 포인트를 공략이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동쪽으로는 얕은 shallow와 함께 오태지의 무너미까지 이어지는 석축이 자리 잡고 있어 넓은 석축 구간을 공략이 가능합니다. 포인트 서쪽으로는 최근 설치된 도보데크를 따라 낚시가 가능하며 도보데크를 받쳐주는 기둥 structure와 더 깊이 들어가면 넓은 수몰나무 군락이 자리 잡고 있는 좋은 포인트입니다. 또 이곳 포인트의 주차 자리에는 쉼터와 함께 공용 수도시설이 있어 잠시 쉬어가기에도 좋은 포인트입니다. 일곱 번째 포인트는 무너미 무덤 포인트입니다. 오태지의 무너미 바로 옆에 위치한 포인트로 주변에는 수중환경이 급격하게 변화하는 지형과 구조물이 자리 잡고 있어 좋은 조과를 기대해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이곳 포인트를 진입하기 위해서는 무덤가를 지나가야 하는데 무덤가 일대는 사유지이며 쓰레기나 훼손 등에 매우 민감한 곳이므로 상당한 주의 및 배려가 필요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어 주차 자리 및 진입로 등을 숙지하시고 방문해주세요. 여덟 번째 포인트는 취수장 석축 포인트입니다. 오태지 동남쪽에 위치한 넓은 유자 모양의 석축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우측에는 석축과 흙바닥의 경계가 좋은 포인트가 되어주며 포인트 좌측에는 샘물이 흘러들어가며 수몰나무와 연안가의 나무들이 laydown을 만들어주는 포인트입니다. 또 좌측의 길을 따라 들어가면 취수장이 나타나며 그 주변 또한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아홉 번째 포인트는 취수장 골창 포인트입니다. 취수장 서쪽에 위치한 작은 골창 포인트입니다. 넓은 주차 공간 옆에 있는 길을 따라 내려가 낚시하는 포인트로 골창 끝은 논둑의 브레이크라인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주변으로 수몰나무와 수초 등이 갖추어져 있는 포인트입니다. 저수위 시에는 취수장까지 도보로 진입이 가능하며 그 진입로 주변은 다양한 수중 지형이 갖추어져 있어 좋은 포인트가 되어주는 곳입니다. 열 번째 포인트는 수몰도로 포인트입니다. 수몰도로 오른쪽에는 인공석축 직벽과 함께 그 주변에는 큰 규모의 수몰나무 군락이 자리 잡고 있으며 수몰도로 주변은 넓은 shallow와 함께 수몰나무 및 수초 등이 인상적인 포인트입니다. 오태지에서 빠르게 수온이 오르는 곳으로 이른 봄이라면 가장 먼저 추천하는 포인트이며 작은 개체가 많아 손맛을 원할 때에도 좋은 포인트가 되어주는 곳입니다. 단, 동쪽에 위치한 인공석축 위에서 낚시를 하실 때에는 육초가 많아 땅의 경계가 잘 보이지 않고 수심이 깊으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열한 번째 포인트는 살골 포인트입니다. 진입로 좌우로 넓은 구간을 공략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좌측에는 논둑의 브레이크라인과 함께 수초 및 수몰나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우측 진입로는 중간중간 낚시 포인트와 함께 그 끝에는 넓은 오픈 워터와 수몰나무가 자리 잡고 있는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전체적으로 발판이 좋아 붕어 낚시로도 유명하지만 커버 및 수중 지형이 좋은 편이기에 꼭 한번 들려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열두 번째 포인트는 공사장 포인트입니다. 오태지 가장 서쪽에 위치한 포인트로 골창 가장 안쪽은 논둑을 따라 이동이 가능하고 그 앞에는 커다란 수물나무 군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 포인트 우측에는 세 곳의 슬로프가 있어 발판 및 접근성이 좋고 포인트 좌측에는 길을 따라 낚시하기가 좋습니다. 단, 포인트 전체적으로 주차 자리가 협소하여 한 곳에 주차를 한 뒤 도보로 이동하며 낚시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태지는 일부 포인트 인근에 과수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절대로 나무의 열매를 따먹거나 손대는 일이 없도록 주의 부탁드리며 서리 또한 엄연한 절도행위이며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태지는 용머리 주변으로 낚시객의 출입을 막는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행정적, 강제적인 낚시금지 구역은 아닌 것으로 보이지만 차후에 낚시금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구역이니 방문 전 검색이나 현지에서 안내문, 현수막 등을 살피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오태지는 낚시 제한 구역으로 벨리나 카약 등 보트 낚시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답사일 현지에서도 안내 현수막을 통해 안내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태저수지의 주요 포인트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주차자리, 진입로, 포인트 주소 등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대동배스지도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동배스지도였습니다.